안녕하세요. 보타이맨 미국 소식입니다. 11월 8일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보타이맨.
연기가 될지만 않았던 인프라 법안이 금요일날 밤늦게 통과가 되었습니다. 그 법안이 228대 206으로 가결이 된 것입니다. 여기에는 13명의 RINO가 참가를 하여 민주당 편을 들어서 찬성을 하였습니다. 그 13명의 RINO는 바로 네브라스카의 단 베이컨, 펜실베니아의 브라이언 피츠패트릭, 알래스카의 단 영, 오하이오의 안토니 곤잘레스, 그 다음에 뉴욕의 4명입니다. 잔 케코, 팀 리드, 앤드류 갈바노, 니콜 말리오타키스, 이렇게 4명이 뉴욕에서 단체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리노이주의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에든 킨징거, 뉴저지에도 2명이 나왔습니다. 크리스 스미스, 제프 밴 드류 이렇게 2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웨스트 버지니아의 데이비 맥킨리, 그리고 미시간의 프레드 업턴, 이렇게 총 13명의 RINO가 민주당 편을 들었습니다. 한편 극좌 성향의 딱따구리 4인방을 포함한 극좌 6명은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민주당이지만. 반대표를 던진 이 딱따구리 4인방을 비롯한 극좌들의 변명은 흑인 동네에 많은 인프라가 배정이 되지 않았으므로 우리가 여기에 찬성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프라 법안 1조 5천억에서 실제로 인프라에 사용되는 돈은 1,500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1조 500억 달러는 어디로 갈까요? 그 내용 중에는 재미난 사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펠로시가 자기 동네에 공원 가꾸는데 2억 달러를 가져간답니다. 결과적으로는 인프라 법안이라고 거창한 이름을 달았지만은 그것은 11%에 불과합니다. 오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여기에 대하여 성명을 발표하기에 미치 맥코넬을 비롯하여 이 RINO들 참 큰일입니다. 11%에 불과한 예산을 나머지 89%는 뻥튀기를 하여 전부 갈라먹기식으로 가져가는데 이것에 찬성을 하다니 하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정치가 돈은 필요하겠죠. 그렇지만 후원금 따로 챙기고 개인 구좌 따로 챙기고 이게 지금 미국 현실입니다. 다음으로 전해지는 소식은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제5연방순회법원이 백신 강제를 하고 있는 조바이든 행정부의 행정명령이 위헌적 요소가 있다고 하여 집행유예를 명령하였습니다. 즉 당분간 시행을 하지 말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비벡 멀피 백악관 의무담당 대변인이 이 백신 코로나 강제 조항에 대한 반대 변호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백악관 브리핑룸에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 행정명령은 실제로 OSHA라고 하는 기관이 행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OSHA는 바로 산업안전보건청이라고 하여 Occupational Safety and Health Administration이라고 하는 약자입니다. 이 OSHA에서는 100명 이상의 사업장에 1월 4일부터 접종증명서를 요구해야 한다는 강제조항을 발효한다고 발표를 하였다가 지금 유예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약 20개가 넘는 주에서는 이것이 위헌이라고 하면서 많은 소송을 제기하여 오샤 또한 역시 많은 소송에 직면해 있습니다. 또한 벤 샤피로가 운영하는 언론사인 데일리 와이어와 RNC, 즉 Republican National Committee 전국 공화당 위원회에서도 헌법 위반이라고 법적 조치를 하겠다고 으름장을 놓고 있습니다. 한편 CDC 발표에 따르면 4,630만 명의 확진자가 미국 내에서 발생을 하였으며 그 중에 75만 1,000명이 사망하였으며 70%가 예방접종을 완료하였고 80%가 1차 접종까지 마친 것으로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벤 샤피로가 마지막 한 말이 기억이 납니다. 벤 샤피로가 팍스와의 인터뷰에서 우리 애들 갖고 장난치지 마. 지금 당신들은 위험선을 넘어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절대 용서하지 못해 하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건 또한 바로 5세부터 12세까지 취약 아동들에 대한 강제 백신 접종에 대하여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클린턴가의 몰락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쟌드럼 특검의 칼날이 지금 힐러리 클린턴을 향하고 있는 것으로 오늘 밝혀졌습니다. 팍스뉴스의 Sunday Morning Futures의 마리아 발티로모가 전 DNI 수장인 존 래클리프와 인터뷰를 하는 도중 나온 이야기가, 래클리프는 진실은 스스로를 방어할 것입니다 하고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는 DNI 수장일 때 약 4,000페이지에 달하는 모든 러시아 스캔들의 서류를 다 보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000여 페이지는 기밀 해제가 되어 이 자리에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모든 사건을 맨 처음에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힐러리 클린턴인 것을 자기는 알고 있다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쟌드럼 특검이 며칠 전에 이고르 단첸코를 구속시킨 데 이어서 지금 칼끝이 힐러리 클린턴으로 가고 있는 것으로 오늘 이야기를 하면서 래클리프는 자기도 개인적으로 힐러리 클린턴과 빌 클린턴 재단을 배후로 지목을 하고 소송을 제기하겠다고 오늘 말을 하고 있습니다. 클린턴가의 몰락의 서막인가요? 다음 소식입니다. 조바이든 행정부와 플로리다 주정부 사이에 지금 팽팽한 긴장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건의 내역은 다름이 아니고 지난 여름 동안에 약 70여 편의 항공편이 플로리다 잭슨빌로 비밀리에 불법 이민자들을 수송한 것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주지사도 모르게 국경수비대가 그 주에 불법 이민자들을 몰래 숨겨서 수송을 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지금 디산티 주지사는 상당히 격앙된 목소리로 조바이든 행정부에 대하여 소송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행정이 엉망이다 보니까 지금 주정부와 연방정부 간의 소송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연방정부가 소송을 하기 위하여 존재하는 조직인지 아니면 미국을 치대하기 위한 조직인지 도무지 저도 지금 감이 잡히지 않을 정도입니다. 끈끈이 똥볼을 차니까 지금 내 소송이 걸리고 전부 법률적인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보편적인 가치관을 따라가면 될 것인데 극좌적으로 가다 보니까 자기들도 이젠 브레이크가 안 잡히는 모양입니다. 주지사 발표에 따르면 자기들도 모르고 있다가 얼마 전에 잭슨빌 공항 관계자가 이야기를 해서 알아보니까 그렇게 왔답니다. 70편이나. 국내 내국인은 코로나 백신 접종 완료 증명서가 없어 여행도 못하게 해놓고 불법 입국자는 아무것도 필요 없이 전세 비행기로 이렇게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 경우에는 45만 불 보너스까지 챙기고 있죠. 한마디로 총체적인 혼돈 그 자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무리 좌파 언론과 이 부패한 언론들이 선전선동을 하여도 미국인들의 본 양식은 아직 건강한 것 같습니다. 불과 2년 전까지만 하여도 이 난리법석을 피우는 젠더 문제에 대하여 24%가 여러가지 성정체성이 있다고 믿어왔으나 오늘 연구 발표에 따르면 지금은 17%로 급격히 하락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83%의 사람들이 이제는 남과 여라는 두 성별만 있다고 믿고 있는 것이죠. 24%가 다양한 성별이 존재한다고 하였다가 17%로 지금 줄어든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우리가 미국 전반에 있어서 아주 좋은 현상이긴 하나 또 한 가지 문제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밀레니엄 세대이죠. 밀레니엄 세대들은 지금 자기 삶에 대하여 책임감이 없이 그냥 다양한 성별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일선 교육계에서 지금 청소년들을 상대로 하고 있는 CRT 이론과 젠더 이론에 의하여 많은 어린 학생들이 성은 여러 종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밀레니엄 세대 이전의 사람들은 거의 95% 이상이 성은 남성과 여성만 존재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 정도만 양성 이상을 인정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밀레니엄 시대에서부터 지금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미국의 앞으로의 성정체성의 문제가 지금 대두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교육부터 제대로 자리를 잡아야 되겠습니다. 좌파들이 항상 먼저 침투하는 것이 교육계입니다. 사상을 오염을 시키고 교육을 오염을 시켜서 자기들 선전선동을 주입시키는 것이죠. Brainwash를 너무 심하게 한 것 같습니다. 다시 미국이 건강한 미국으로 거듭나길 기대해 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지금 하루가 다르게 치솟고 있습니다. 그 중에 특히 곡물 가격은 지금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그 원인에 대하여 일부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바로 비료 부족인 것입니다. 워싱턴 이그재미너 보도에 의하면 오늘날 미국의 액체질소 비료의 기체 원료인 UNA32가 전년 대비 108%가 인상이 되었다고 하며 무수 암모니아도 중요한 질소 비료 원료인데 131%가 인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부분적으로는 허리케인 아이다로 인하여 루이지애나에 소재하고 있는 무수 암모니아 플랜트가 폐쇄가 되어서 가격 상승이 되었다고 하나 가장 큰 원인은 비료의 핵심 성분인 천연가스의 가격의 상승 요인이 가장 크다고 꼽고 있습니다. 이것이 앞으로는 작물 생산에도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 비료 가격 때문만은 아닙니다. 바로 작물 재배 패턴까지 바꾸게 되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미국에는 콩을 한번 심으면 옥수수를 심고 옥수수를 심으면 콩을 심고 이렇게 하며 번갈아 가면서 작물을 바꿔서 재배하였습니다. 그러나 비료값이 2배 이상 급등함에 따라서 농부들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라도 콩 심은데 또 콩을 심을 수도 있고 옥수수를 심은데 또 옥수수를 심을 수가 있다고 오늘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즉 토지를 지금 개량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되면 토질이 점점 악화가 되는 것입니다. 토질이 악화되면 생산성은 떨어지고 그만큼 곡물 가격은 또 올라가게 됩니다. 자, 악순환의 시초인가요? 또한 이 농부들을 괴롭히는 것은 바로 대체식품을 개발하고 있는 globalist들 때문입니다. 이들은 미국 콩을 중국에 싸게 보내서 거기에서 인조 육류를 만들어서 다시 미국으로 수입해서 팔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맥도날드의 안에 있는 그 고기 덩어리를 우리가 패티라고 하죠. 그 패티가 실제적으로 95% 이상의 콩입니다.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이들이 전 세계를 상대로 지금 먹거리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것이 불순한 의도가 숨어 있는 것은 아닌가 하고 의심을 해봅니다. 세계에서 제일 큰 방산업체 하면 바로 락히드 마틴이라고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하죠. 모든 팬텀기와 모든 전투기를 여기서 다 제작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민간 항공은 보잉이 전 세계를 대표하고 있고 군수산업의 항공기는 바로 이 락히드 마틴이 대표하고 있습니다. 오늘 락히드 마틴이 캘리포니아를 주 배경으로 하고 있는 통신회사인 버라이존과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 두 회사는 앞으로 협력을 하여 5G 전산망을 전 미 군사기지에 다 설치하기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중국 화웨이가 5G를 가지고 미국에 들어오려다가 3년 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의하여 저지를 받았죠. 3년이 지난 다음에야 이제 미국에선 5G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시 켈리 라디오쇼의 제시 켈리가 미국 대통령은 통수권자인데 왜 누군가를 부르라는 말을 듣고 있으며 프롬프트를 읽고 결정을 해야 합니까 하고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기자들에게 권력에 대하여 진실을 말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기자는 왜 없을까요? 여러분들이 진정한 기자라고 하면 대통령에게 누가 말하는지 궁금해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죠? 바이든은 자기 책임으로 일을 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 이상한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조 바이든이 결정하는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정상적인 지금 판단 기준에 서지 않는 일종의 치매 노인으로 간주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대통령이 최고 통수권자인데 누가 대통령을 움직이냐, 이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질 바이든은 실제적으로 교육계만 한평생 있었기 때문에 정치에 대하여 그만한 식견이 없습니다. 그러면 조 바이든이 지금 하고 있는 행정을 보면 별로 식견이 넓지도 않은 사람이 조 바이든을 뒤에서 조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참 큰 패착을 가져온 것이죠. 당과 대통령은 원래 분리가 되어야 됩니다. 또 분리가 되어 왔고요. 그런데 이번 민주당은 대통령을 만들기 위하여 자기들이 대통령과 같이 한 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따라서 민주당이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조바이든 지지 하락은 바로 민주당 지지 하락으로 직접 등식이 성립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민주당 전략하는 사람들도 참 머리가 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몇 년 동안 민주당이 폭망을 계속하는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롭고 재미난 일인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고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Bye.